안녕하세요. 꿈이 쏟아지는 책방 꿈책방입니다. 꿈책방이 여러분을 처음 만나는 뜻깊은 날이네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따뜻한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은 저의 보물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보물단지는 무엇인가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큰 용기가 됩니다. 저의 보물단지는 40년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언제나 친구가 되어준 저의 분신과도 같은 고마운 존재랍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누가 많은 돈을 준다 해도 팔 생각은 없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소중한 것을 하나쯤은 간직하고 있지요. 저의 보물단지는 무엇일까요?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때까지 매일 쓴 일기장이랍니다. 1980년 7월 1일은 보물단지의 첫 페이지입니다. 그때부터 매일 썼던 저의 일기장이 20권이 좀 넘습니다. 학년별로 4-5권씩 일기장에 구멍을 뚫어 끈으로 꿰어서 묶어두었지요. 묶어둔 끈은 이제 삭아서 떨어지고 군데군데 찢어진 곳은 종이가 붙여 있거나 반창고나 테이프로 붙여져 있습니다. 종이는 얇아지고 누렇게 색이 바랬고 묵은 종이 냄새를 풍기며 긴 세월을 말해준답니다. 이곳저곳을 많이 옮겨 다녔지만 빛바랜 일기장은 책장 한 칸에 조용히 꽂혀 있을 뿐 펼쳐볼 일은 아예 없었지요. 2018년 1월 50살이 되어 뒤늦게 저의 꿈을 찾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일기장을 펼쳤고 읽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주인을 많이 기다렸나 봅니다. 일기장은 저를 몇 시간씩 꼼짝하지 않고 한자리에 앉아 읽도록 만들었습니다. 새벽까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일기 속에 어린 시절의 나를 보면서 눈물이 저절로 뚝뚝 떨어지고 줄줄 흐르는 눈물을 닦기 바쁠 때가 많았습니다. 어떤 날은 흐느끼던 울음이 절제가 안 되어 이불 속에서 입을 틀어막고 엉엉 울기도 했습니다.
일주일이 넘게 걸려 12살부터 6년에 걸친 산골 소녀의 이야기를 다 읽었습니다. 기쁨, 슬픔, 대견함, 안타까움, 애잔함, 아픔 등 많은 감정들이 올라왔습니다. 일기장의 소녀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고 감사와 사랑을 간직한 씩씩한 소녀였습니다. 일기를 읽고 나서 처음으로 제가 참 괜찮은 아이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탓인지 늘 자신을 부족한 존재로만 여겼는데 스스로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느낌은 처음이었습니다. 그 산골 소녀가 사랑스럽다는 생각을 했고 그 소녀가 바로 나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산골 소녀의 마음이 그대로 담긴 일기를 누구에게라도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10대 산골 소녀의 눈으로 바라본 세상은 참으로 순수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삶의 중반을 살고 있는 어른인 제가 부끄럽기도 했지요. 1년 이상 마음으로만 간직하다가 드디어 블로그에 소개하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낭독을 시작했습니다. 40년 전에 개인적인 나의 일기인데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사투리에다 틀린 문장들도 많아서 부끄럽기도 하지만 용기를 내어 봅니다. 산골 소녀의 일기를 하나씩 낭독하면서 더 깊이 자신을 알아가고 사랑하는 시간을 갖는 과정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유 없이 주어지는 아픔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 아픔을 통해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삶이 우리를 기다린다. 나의 사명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이해하고 위로하며 꿈과 용기를 주는 것이다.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나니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생기가 돕니다. 이것이 삶의 감동이고 사랑이며 기쁨임을 느꼈습니다.
어린 시절 제가 살던 곳은 경북 봉화군 명오면 청량산 자락의 옥새이라는 두메 산골이었습니다. 그 시절 산골에서의 밤은 말할 수 없이 적막했습니다. 대부분의 집들이 그러하듯이 부모님과 동생 셋, 모두 6 식구가 한 방에서 지냈지요. 여름이라 늦게까지 농사일을 하고 저녁을 먹고 나면 다들 잠들기에 바빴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제가 매일 일기를 쓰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빨리 불 끄고 자라. 매일 똑같은데 무슨 쓸말이 그렇게 있냐. 빨리 자거라. 아버지께서는 거의 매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아버지의 잔소리가 너무 속상하고 싫었답니다. 고집을 부리고 계속 일기를 쓰면 야단을 맞고 억울하다는 생각에 아버지께 대꾸를 해서 더 크게 혼나고 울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도 일기 쓰기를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해보니 아침이면 일찍 학교에 가야 할 저를 걱정하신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새삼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그리움이 되어 솟아나네요. 어느 날 문득 알 수 없는 아픔이 아련히 전해올 때, 힘든 마음을 기댈 곳이 필요할 때, 자기 자신을 찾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때 생각나는 꿈책방이 되고 싶습니다. 스스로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며 입가에 미소를 띄우게 만들 산골소녀 일기장에 초대합니다. 진솔하고 따뜻한 마음이 가득한 소녀의 일기가 메마른 세상에 촉촉한 단비 같은 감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